새벽에 기도하러 나오는 게 참 쉽지 않죠. 네, 여러 가지 환경도 여건도 또 나오고 싶어도 나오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많은데, 이번에 특별히 예, 추수감사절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이렇게 새벽 기도에 예, 열심으로 어, 이렇게 함께 하시는 여러분 어, 축복하고 어, 사랑합니다. 우리 주위의 분들하고 한번 이렇게 얼굴 한번 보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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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분들을 보내주어서 우리가 함께 이렇게 신앙 공동체로 신앙생활하게 하신 것 너무나 큰 은혜고요. 어, 정말 너무나 감사할 일이죠. 어, 오늘 시편 칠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오늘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늙어서 쇠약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소서. 우리 어린 친구들이나 또 우리 젊은 형제 자매들은 별로 실감이 나지 않을 수 있지만, 또 웬만큼 인생을 사신 분들은 오늘의 주제가 마음에 와닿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늙어서 쇠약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내가 병들어 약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소서. 아멘. 하나님은 시인이 모태에 있을 때부터 나이 들어 늙을 때까지 늘 든든한 피난처가 되십니다. 현재 원수들이 이 시편 저자, 이 시편 칠십일 편의 저자를 해하려 할 때에도 시인은 하나님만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구원만을 간절히 구하고 있지요. 이때 그가 잘못해서 구해달라고 억지를 부리는 게 아닙니다. 그는 무고하고 어, 그래서 고통받고 있는데 공의의 하나님께서 어, 자신의 상황을 살피시고 공의를 따라서 빠르게 신속하게 자신을 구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구원을 확신하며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핸드북 십이 면에 보면 오늘의 말씀 요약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편 기자는 반석이요 요새이신 하나님께 피하며 악인의 손에서 자신을 건지시기를 간구합니다. 또한 모태에서부터 자신을 택하시고 견고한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주님께 항상 찬송하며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그는 자신이 쇠약해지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대적들을 멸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 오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자, 앞에 부분의 소주제는 무엇입니까? 주님께 피하는 사람, 주님께 피하는 사람. 칠십일 편은 악한 원수들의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성숙한 노인의 기도입니다. 성숙한 신앙인의 기도죠. 시편 기자는 불의하고 흉악한 악인들로부터 공격을 받고 큰 수치를 당한 듯 합니다. 그는 하나님께로 피하면서 자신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또 불의하고 흉악한 자의 손에서 건져달라고 그렇게 간구합니다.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하심에 호소하는 그런 간구이죠. 그는 견고한 믿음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일생 동안 하나님이 견고한 반석이요 안전한 요새이심을 확신하며 의지해 왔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다 같이요. 성도는 시편 기자와 같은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피할 수 있는 든든한 반석이요 안전한 요새이십니다. 아멘. 자, 오늘의 묵상 어, 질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은 내게 어떤 은혜를 주셨나요? 그리고 지금 어떤 은혜를 주시고 계신가요? 그리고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요? 오늘 하루 동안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오 절부터 십삼 절의 소주제는 무엇입니까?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평생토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오 절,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아멘. 시편 기자는 지금 죽음의 문턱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원수들은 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다 이런 소문을 퍼뜨리며 심지어 그를 죽이려 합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는 소망과 확신 가운데 하나님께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태에서부터 그를 택하시고 인도하신 분이십니다. 육 절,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다. 아멘. 아멘. 사람들은 시편 기자의 그런 고난을 보면서 그것을 불길한 징조로 여기지만 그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찬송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칠 절 팔 절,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시오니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다. 아멘. 팔 절 다시 한번요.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다. 아멘. 이 고백이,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고백과 기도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시편 기자가 두려워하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원수들의 공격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두려운 부분이긴 하죠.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것이 두려운 일이지만 정말 두려운 것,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는 일. 이것보다 무섭고 두려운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다른 모든 것들, 그것에 대해서 다 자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았다면 그것처럼 무서운 일이 없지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하죠. 늙고 힘이 없는 자신을 버리지 말아달라. 오늘 우리 역시 이런 기도 제목으로 간구할 수 있죠. 늙고 힘이 없기도 하지만 늙지 않았지만 그러나 병중에 있을 수 있고요. 너무나 많은 어려움과 고통 중에 있을 수 있는 우리들 자신을 하나님께서 버리지 말아달라고 그분께 간절히 구해야 하죠. 자, 구 절입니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어쩌면 내가 늙을 때에, 또 내가 쇠약할 때에, 내가 병들어 있을 때에 사람들은 나에 대한 관심을 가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어쩌면 나를 멀리할지도 모릅니다. 바로 그럴 때 하나님은 나를 떠나지 마소서. 이 시편 기자는 간절한 간구를 지금 주님께 하고 있습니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근데 한 번 더 강조하죠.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예, 거기까지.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우리의 기도 제목이죠. 자, 성도가 다 같이, 성도가 가장 두려워할 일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면 결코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내가 더욱더 힘쓸 일은 무엇인가요? 자, 이 질문도 오늘 하루 동안 묵상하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힘드십니까? 혹시 고난 중에 있습니까? 좌절하고 낭망하십니까? 고난을 이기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그분이 지금까지 나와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되돌아보면서 감사하고 그리고 기다리며 소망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시인이 당할, 당한 고난을 이겨나가시던 힘, 그것이 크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한 가지는 소망으로 드리는 경배, 소망 가운데 드리는 예배에 그 힘이 있었습니다. 예배는 믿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의 힘이자 생명이 됩니다. 시인은 희망을 주님께만 두겠다고 더욱 찬양하겠다고 그렇게 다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다 알지 못해도, 내가 이해하지 못해도 주님의 의로우심을 입으로 전하겠다고 그렇게 선포합니다. 두 번째, 시인이 고난을 이겨나가시던 힘, 그것은 쉬지 않는 기도에 있었습니다. 지속되는 고난 앞에 시인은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지요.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의로우신 주님께서 도우시고 건져 주시기를 쉬지 않고 부르짖습니다. 중단 없는 기도가 고난을 돌파하는 힘입니다. 고난 앞에서 우리는 더 기도해야 하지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을 경험하며 살아갑니까? 수시로 고난에 처하죠. 가정에서 부모와 자녀 간에 그 크고 작은 문제들로부터 시작해서 어, 경제적인 어려움, 또 건강의 문제, 질병, 신앙적인 시련, 때로는 사회적인 갈등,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을 우리가 겪으며 경험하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힘겨운 시간이 우리 가운데 찾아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그 고난을 이겨나갈 수 있을까요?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세 번째, 시인이 당한 고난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 그것은 무엇입니까? 시인의 오랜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경험에서부터 나왔습니다. 하나님만이 희망이요 어릴 때부터 믿고 의지해온 분이다. 그렇게 시인은 고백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믿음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신뢰는 오랜 시간과 경험 가운데 그렇게 형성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대개 뭐 모태신앙은 못하는 신앙이다 뭐 이렇게 희화적으로 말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모태신앙의 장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오랫동안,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과의 만남 속에서 어, 때로는 뭐 흔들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상황 속에 뭐 그렇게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과의 만남, 그 좋은 경험, 복된 경험 가운데 형성되어 왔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 신앙의 뿌리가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깊은 신뢰 가운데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때, 가장 적합한 때, 메시아를 보내기에 가장 적합한 때, 때가 참에 그때 바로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다. 그렇게 믿고 기다리는 가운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겁니다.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간, 그것이 가장 힘든다는 게 어떤 건지 각자 느낌이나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 차이가 있겠지만 가장 힘든 시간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만나고 그분의 은혜를 찬양하는 시간이어야 할 때입니다. 주께서 감사와 신뢰의 찬양을 제사보다 기뻐하시죠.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여러분 기도와 찬양을 멈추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경험이 쌓일 때 우리는 세상이 감당치 못할, 이 세상이 감당치 못할 어떤 말도, 어떤 우리에 대한 음, 뭐 뭐랄까요, 음, 방해도, 우리를 괴롭히는 그 무엇도 어, 감당치 못할 겁니다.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우리가 아, 버티게 될 겁니다. 고난도 슬픔도 그 무엇도 절망도 심지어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어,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핸드북 십사 면입니다. 자, 스프롤이라는 분이 이런 음, 이야기를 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께 우리 뜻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과 순종의 태도로 간구하는 것이다. 아멘. 겸손과 순종의 태도로 간절히 구하는 것, 기도하는 것이다. 자, 한 절 묵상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인지 능력이 다다르지 않는 영역에서도 일하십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이 모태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을 의지했다고 말합니다. 이는 자신이 느끼거나 기억하기 전부터 하나님이 자신을 보호하시고 붙드셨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그 크기와 한계를 가늠할 수 없을 만큼 위대합니다. 모태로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눈을 떼지 않으시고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그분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다 함께 드립니다. 하나님, 한시도 제게서 눈을 떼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을 의지합니다. 잠시 버려두신 것처럼 느껴지는 때조차 하나님의 손 안에 있기에 제가 안전함을 고백합니다. 모태에서부터 세상 떠날 때까지 저를 이끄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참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